하나님 사랑만 사랑이다. 다른 사랑들은 사랑이라 불리어온 다른 것들이다. 하나님 사랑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외아들을 버리신 극한 중노동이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을 낭만적인 황홀한 감정과 같은 것으로 혼합해 뒤섞어버렸다. 낭만적인 감정, 심지어 성적 욕망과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이라는 하나의 말로 같이 부르는 것은 넌센스다. 우리가 해야 하는 사랑은 하나님 사랑이다. 다른 사랑들 아니다. 나 외에 다른 신들은 섬길 것 아니라 하시었듯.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하나님 사랑은 우리가 해야 하는 우리의 사랑이다. 비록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죽음에서 생명을 내기 위한 다급하고도 격한 사랑이다. 마냥 따스하고 포근하기만 한 그런 감상적 사랑 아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 즉 조건 없이 주어지는 사랑인 것은 맞지만 이유 없이 주어지는 사랑은 아니다. 우리가 해야 할 하나님 사랑은 그 사랑의 원형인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야 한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의지와 힘으로 이행할 수 없는 불가능한 가능성. 사랑은 기도를 앞서지 못한다. 오직 사랑, 그 사랑, 하나님 사랑으로. 주님, 우리로 하여금 그 사랑 위하여 기도하게 하소서. 아멘.